아, 그건 그리 쉬운 일이 아니네. 난전 장사치들은 누대로부터 포구에서 장사를 하고 있네. 관아에서 이를 막고 나서면 심한 반발을 할 수도 있네.
저들이 반발을 해도 난전에서의 상행위는 국법으로 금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래전부터 유명무실해진 법이네. 그건 자네도 잘 알지 않나.
네, 허나 유명무실에도 법이 있다면 명분은 쓰게 마련이죠. 부윤 영감께서 무엇을 걱정하시는지 잘 압니다. 그간 난전 장사치들과 만사에서 거둬들인 세액은 모두 저희 송바에서 충당할 것이니 너무 심려 마십시오. 다시 한번 청합니다. 대정폭으로 드나드는 청국 상인들을 차단하고 난전에서의 장사를 금해 주십시오. 그리만 해주시면 부윤 영감의 노고는 잊지 않겠습니다.
소인 정치수입니다.
들어와.
찾으셨습니까?
너 요즘 송방하고 접촉이 잦다는데 사실이야?
예.
난 그런 지시를 내린 적이 없는데 어찌 된 거야?
송방하고는 인상거래 때문에 손을 잡은 사이입니다. 제가 그쪽 사람을 만나는 게 흠이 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야 그렇지. 됐어, 그만 나가봐. 사람 마음 오락가락할 수 있어. 멀쩡하게 조강지쳐 두고서 야살 뜨는 청년들 견둔질한 게 사내들 심보 아냐? 그래도 조강지처 안 버리면 호로자식이란 소리는 안 듣지.
왜 그냥 내보내신 겁니까, 어르신? 송방과 접촉이 있었다고 실토하지 않았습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실 일 아닙니다. 만에 하나 정행수가 우리 만상의 기밀을 송방에 전했다면.
그만해. 내게도 다 생각이 있다.
육의전, 비단전, 지전을 포함한 송방 내 각 전포들은 만상과의 모든 거래를 중지할 것이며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만상의 상권을 장악해 나가야 될 것이요. 만상의 상권을 장악하기 전까지는 각 점포의 목표는 이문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만상의 거래선을 끊어버리는 것이요. 대신 전포당 천량의 손실을 감수해도 좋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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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님, 아이고, 형님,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요. 아이,
또 뭐야? 여각에 불이라도 난 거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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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우리 집 가라 사령들이 나와서 포구 난자를 뒤엎고 포구로 들어오는 청국 상인들을 막고 있습니다요.
뭐야?
소인을 거둬주십시오. 이젠 만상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